다른 멤버들은 어휴, 나는 빠졌다. 약간 그런 느낌. 예, 그래요. 이거 사실 쉽지 않은 질문이거든요. 예. 자, 언니부터 할까요? 네.
솔직히 제가 저희 이렇게 걸그룹 대란이 일어난 건 소문으로 들었어요.
네.
그래서 진짜 솔직히 최대한 피하고 싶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래도 저희끼리 얘기가 된 건 물론 되게 잘하시는 선배님들이시고 저희가 연습할 때부터 본받고자 했던 선배님들이지만 저희들끼리 지금 즐겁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무대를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같이 즐거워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네. 네.
저는 사실 1위를 하면 좋겠지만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는 게 사실 목표입니다.
그래요. 자, 그럼 막내 답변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저희가 사실 앨범을 처음 데뷔할 때부터 막 잘 되지가 못했어요. 처음 데뷔했을 때 앨범이 사실 이렇게 잘 되지 않았는데 그때 2년, 3년 동안이 되게 멤버들끼리 사이가 돈독해졌었고 그때 서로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연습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선배님들과 같이 활동하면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네. 네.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안 기자님이 저기.